나 정말 이거 못해. 이 아까 만두 굽느라고 띠났는 게 빨리 안 해 붙었잖아. 원래 뛸 때는 이렇게 뛰는 게 아니에요.
큰 덩어리에서 딱딱딱 갈라가, 그죠?
이어서 잘라갖고 기름 막 쳐.
네.
근데 이거 빨리 안 하네. 붙었어. 둘이 산사리 밀어주고 한 키 사고 이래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배달 가고 막 일 밀리고 뭐 이거 내가 따다가 볶는 것만 해도 오전 그전 볶는 12시까지 그전 속 볶고 따지 않고 그거보다 이제 오후에는 만들거든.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
하루에 몇 개 정도씩 평균적으로 만드시는 것 같아요.
많이 못 만들어요.
어,
둘이서 만들어 배달하고 이제 홀 손님 와보면은 배달 가면 일을 못 하거든.
그렇지.
예. 손님 없을 때 이제 만드는 거지. 주문이 그래. 개수 맨날 못 만들어.
예술 대중으로 못 하세요?
여유 있을 때부터.
근데 사장님 손 놀림 보니까 마음만 먹으면 엄청 많이 만드시겠는데?
딴 거 안 하고 둘이서 만들면 많이 만들지.
그죠?
있잖아. 한 해보이 한 시간에 몇 개 정도 만들지.
한 시간에 300개?
근데 계속 둘이서 붙어가.
음.
딴 거 위에 뭐 해보면 안 돼. 계속 만들면. 이것도 무슨 튀는 거야, 이거. 계속 만들면 만들면.
아, 음식 하는 걸 좋아하셔가 만들어 <laughs> 시작하셨구나.
아니지. <laughs> 나는 이 만두 장사하리라 생각도 안 했는데 우리 아저씨가 하고 있어가 하면 했는 거지.
만두는 누가 좋아하시는데요?
좋아하시긴.
아니, 직업이 되는 거지. 먹고 살려지. 그래서 요즘은 인터넷 발달이 돼갖고, 옛날에는, 이게 뭐 그냥 찌라시 엮고 선전 그렇게 했잖아요.
음,
요즘은 이렇게 젊은 사람들도 많이 오는 게, 아, 물론 이런 검색해가 보고, 이 지역에 만두가 뭐, 아, 이 지역에서는 그래도 북경만두 괜찮다 하고 찾아온다 하는 사람도 덜 있거든요.
블로그 하잖아, 그치?
그래, 이게 영천 지역만 하는 게 아니고, 딴 데서도 많이 와요.
맞아요. 저는 뭘까요?
나는 예술이라 생각한다, 음식은.
아, 음식은 예술이다.
진짜 이거 나 예술이라 생각해. 이것도 또 예술만 해가 예술이 아니라 <laughs> 이것도 이래 하나의 작품처럼 하잖아요.
네, 맞아요.
음식 어떻게 하면 좀 자꾸 이래 옛날에 30년 40년 전에 이래 만들 때와 지금 만드는 거 자꾸 한 년이 지날수록 자꾸 업그레이드 되고
음,
자꾸 음식도 자꾸 예.
맛도 깊어지고, 그지요?
둘이서 하면서도 이야기하는데 옛날에 어떻게 했는데 그저 아깝고 <laughs>
근데 오랫동안 하셔서 맛을 이어가는 거는 정말 그, 어떻게 전통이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음식이든지, 그게 문화든지, 네,
고객들이 자꾸 고객님 보면은 꾸준히 찾아주거든. 그러니까는 더 열심히 하게 되지 또.
네, 맞아요.
응,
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.
그렇죠. 옛날보다는 덜. 요즘은 진짜 이게 검색해 오는 사람들 젊은 사람들, 아, 내 영천에 수십 년 살았는데도 몰랐다 하면서 그러고 또 오늘 찾으러 오는 사람.
사장님이 저를 밀어주면.
예, 그럼 빠르지. 혼자서 밀고 사고 일하려고 하면 만들려면 시간이 배로 더 걸리지. 응, 정말 뭐 사는 거, 이거 사는 것도 40년 해도 별로 안 걸리는데. 밀어줘야 되는데? 또, 솔직히 장사 덜 될 때는 또 이래 조절을 하잖아. 계속 막 많이 해가 주변인 건데. 근데 이제 택배하게 되면은 그게 냉동을 하기 때문에 냉동을 오래 놔둬도 괜찮아요. 냉동을 하기.
네, 돈 주고 사 먹는데 그런 말 해주면 또 힘나잖아요.
너무 맛있고 좋아요.
그래. 건강 걱정 막 걱정하는 손님도 있고. <laughs> 건강하세요.
음,
건강하세요. 오래 하시겠어.
맞다.
달달하게 맛이 나.
옛날부터 먹은 사람들이 야, 뭐, 좋아하는데, 아, 만두도 예쁘게 굽겠는 거는, 어떤 데는 좀 예쁘게 굽게 할 때도 있고, 덜 굽게 할 때도 있고.
선생님 앞으로도 계속 만두 계속 만드실 거죠?
당연하죠. 40년을 닦아놨는데, 계속 만들어야죠.
우리 영천에서 유명한 만두집으로 오래오래 남아주시면 좋겠습니다.